땅까 땅까 또도.
진짜? 우와, 좋겠다.
음. 딱 나왔다.
떠나.
엄마, 나하고 엄마를 아빠가 놀려.
놀린 거야?
응.
아니야, 그거 엄마랑 상현이랑 닮았다고 얘기한 거야.
어? 엄마는 상인이랑 똑같네. 똑같아, 통했어. 보고 해줘야지, 이렇게. 통했다. <laughs> 이 해봐. 토끼처럼. 아랫입술. 입술, 아래 입술을. 응, 커. 당연히 가운데 손가락 대봐. 손가락을 봐. 음, 이렇게.
엄마, 엄마 이렇게 해봐. 나 이렇게.
아니야, 그거 말고. 가운데.
엄마.
자, 딱 해봐. 일단 해봐. 아니, 엄마 먼저, 상인이 먼저 간다. 보고 간다. 아니, 눈 둘 다 떠. 간다. 되게 웃겨. 이거 사진을 찍어 놓으면. 여기. 아니, 저쪽 눈이 안 본다. 봐봐. 손가락 봐, 손가락. 안 보네. 여기, 일로 와봐. 계속 봐. 손가락. 엄마 손톱. 엄마 손톱. 엄마 손톱.
보여.
엄마 손톱.
보여.
어, 얘가 어떻게 이렇게 하냐.
안 보는 거야?
보이.
나고 길이를.